고령자용 보행차 FST8207은 옥내용으로 제작되었습니다. 영상 보시고 안전하고 편리하게 사용하세요. 고령자용 보행차 FST8207 사용 방법을 시작하겠습니다. 조립 전 준비사항입니다. 제품의 구성품으로는 보행차 본체와 앞바퀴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제품을 박스에서 꺼낸 뒤 앞바퀴 스크래치 방지용 비닐을 제거해주세요. 앞바퀴 조립 방법입니다. 고령자용 보행차 손잡이를 잡고 좌우로 펼친 후 앞바퀴 조립 부위가 위로 올라가도록 눕혀줍니다. 앞바퀴 조립 부위의 R과 L 스티커와 바퀴의 R과 L 스티커를 확인 후에 해당 위치의 바퀴를 조립합니다. 최초 결합 시 높이 조절 버튼을 눌러서 앞바퀴를 1단계로 설정하는 것이 좋습니다. 높이 조절 버튼이 최하단에 있을 경우 1단계 설정입니다. 앞바퀴와 뒤지지대가 1단계로 설정되어 있으면 최초 조립 완료입니다. 높이 조절 방법입니다. 앞바퀴와 뒤지지대의 높이 조절 버튼을 누른 상태에서 본인이 원하는 높이까지 올리거나 내릴 수 있습니다. 높이는 총 7단계로 조정할 수 있습니다. 반드시 앞뒤의 높이를 같은 위치로 설정하셔야 합니다. 접고 펴는 방법입니다.
손잡이를 잡은 상태에서 자동으로 원터치 잠금 장치가 걸리는 소리가 날 때까지 좌우로 펼쳐줍니다. 지지대 상단의 원터치 접이 버튼을 누른 후 양쪽 손잡이를 잡고 안으로 접어줍니다. 고정식 및 교차식 이동하는 방법입니다. 고정식 이동 방법으로 상단 손잡이를 잡은 상태에서 천천히 앞으로 이동하실 수 있습니다. 교차식으로 이동하실 경우 지지대 상단의 원터치 접이 버튼을 누른 다음 손잡이 부분을 잡고 좌우측을 약 45도로 접어줍니다. 지지대 중간 양측의 교차식 버튼을 눌러서 위로 올려준 후 손잡이를 잡고 자동으로 원터치 잠금 장치가 걸리는 소리가 날 때까지 양쪽으로 펼쳐줍니다. 상단 손잡이를 잡은 상태에서 천천히 한 발 한 손씩 교차하면서 이동하실 수 있습니다. 만약 한쪽이라도 높이 조절이 다를 경우 영상과 같이 이동하는데 부자연스러운 모습을 보이며 안전에도 위험하니 반드시 앞뒤의 높이 조절을 동일하게 맞춰주세요. 부가 설명입니다. 앉은 상태에서 일어서서 보행차를 사용하실 경우 하단 손잡이를 잡고 일어서면 편하게 일어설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고령자용 보행차 FST8207 사용 설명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